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오라시를 사장 워리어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좀 신비하고 새로운 무덤 그랜드 꿀덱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 바바통 무덤 덱인데요. 한때 바바통 무덤이 새롭게 유행을 했었는데 그 덱이 잠깐 유행했다가 사라졌었는데 대포카트와 함께 업그레이드돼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신데카 무덤 덱이라 불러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덱으로 그랜드 한번 정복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클랜이 일 등을 해서 상처 얻었네요. 역시 클랜 상자 먼저 한번 가볼게요. 로얄 복제마법, 프린스, 자이언트 에그, 폭탄병, 원광로, 그렇죠. 전설 나오죠? 갔어! 아이, 아이씨. 좋다 말았네, 이씨. <laughs> 자, 그럼 그랜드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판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시작하자마자, 야, 시작하자마자, 야, 이거 황당한? 자, 바바토. 자, 토네이도로 한번 이쪽 끌어주고요. 킹타 깨워야 돼, 이거. 그렇지, 킹타 깨웠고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킹타 깨웠으니까 해골 무덤으로 무조건 로얄 호그 막을 수 있어요. 잠깐만, 이거, 아. 자, 일단 이번 덱은 일단 대부분 그, 그 덱을 많이 바꾼 것 듯한 느낌이 약간 드는 덱이에요. 그 데카무덤, 데카무덤을 약간 퓨전시킨 덱인 것 같은데, 한때 바바통 무덤 덱이 잠깐 유행을 했었는데 거기다가 약간 대포카트 무덤 덱을 약간 퓨전 합시킨 느낌입니다. 자, 일단 상대가 좀 독이랑 로코까지 넣으면서 약간 무리를 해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바로 무덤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무덤 들어가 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독 써주고요. 그렇죠. 독 써주고, 생각보다 사냥꾼이 그 스플래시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은근히 무덤 못 막거든요. 그렇죠. 데미지 들어가죠. 게이드. 사냥꾼이 잘 막는 듯 보여도 잘 못 막아. 자, 그리고 무덤 들어가면서 원래 바바통도 들어가면 좋은데 방금은 독을 쓰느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자, 이제 바바통. 야, 잠깐만. 야, 잠깐, 다른 거 주주시고 왜 바바리아도 자꾸 <laughs> 저기 안, 안 걸리냐? 자, 어쨌든 데미지 들어갔어요. 됐어요. 상대가 해골 무덤을 쓸 걸 예상하고 저렇게 그 독을 써준 건데, 야, 근데 생각보다 신기하다, 덱이. 바바통을 쓰면서 바바통을 어그로 끌어주고 그리고 로얄호그가 들어가는 덱이네요. 굉장히 신기하, 신기하네요. 하지만 무덤에 좀 약해 보여요. 사냥꾼이 뭐 생각보다 무덤에 강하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자, 이제 무덤 바로 무덤 들어갑니다. 그냥 무덤 계속 들어가. 오, 야, 저거는 좀 강력한데? 저 강력하지만 생각보다 저거는 소용이 없거든요. 자, 이쪽에 해골 무덤. 자, 독 있기 때문에 해골 무덤 이쪽에 뽑아주고요.
그렇죠. 도, 그래도 이렇게 해주면 로얄 호그 어쨌든 해골 무덤이 생각보다 잘 막아요. 생각보다 해골 무덤도 잘 막는데 생각보다 상대도 잘 막네. <laughs> 이라이씨. 자, 어쨌든 대포카트 다시 한번 들어가 주고요. 자, 이거 이쪽에, 자, 이쪽에 이렇게 사냥꾼 들어오면 독 써줍니다. 독 한꺼번에 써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도 자, 자, 이쪽에 해골 무덤. 자, 얼음법사. 자, 이쪽에 토네이도 써주고요. 토네이도로 묶어서 이렇게 해골들이랑 한꺼번에 처리해줍니다. 자, 그리고 자, 베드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자, 베드로 어그로, 왜, 저 뭐야? 뭐야, 이거 로얄 호그 삼총사 되겠어? 야, 이래 당황스러운 상황이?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는데? 게임 터질 뻔했어, 순간적으로. 자, 상대가 독 썼기 때문에 독 썼기 때문에 해골부터 넣어주고요. 그렇지, 해골부터 넣어주고, 자, 여기 얼음법사 넣어주고요. 자, 이거 대포카트도 있고, 자, 이것도 있기 때문에 토네이도 쓰고, 자, 독으로 마무리해주면 되겠죠? 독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야, 씨, 마지막에 삼총사 나와가지고 진짜 식겁했네, 씨. 그냥 막 그냥 역시 삼총사는 두드려 패야 제맛이야. 자, 일단 대세대기 로얄 호그 삼총사 때 잡아줬고요. 야, 근데 바바통이 요새 은근히 스펠 대신에 좀 쓰이나? 이 코스트가 되고 나서 좀 효용성이 괜찮아진 것 같긴 한데, 어, 근데 아까 바바통이랑 같이 뭐 이렇게 로얄 호그 들어오는데, 어, 생각보다 원래 해골 무덤이 굉장히 로얄 호그 잘 막거든요? 근데 저렇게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안, 안 막히네. 아, 잠깐만, 이거 아, 씨, 아, 씨. 아오, 이것도 아제커 때문에 맞은 거죠? 이렇게 되면 해골 무덤이 완벽하게 못 막거든요? 야, 뭐야, 또, 또 위치 상태가? 자, 이거 무덤 한번 들어가면서, 자, 이제 바바, 바바통 굴려주고, 그렇지. 자, 그리고 여기 독까지 한번 써볼까요? 아, 독까지 쓰려고 그랬는데 상대가 저거 발키리 나왔으면 굳이 쓰진 않고요. 자, 대포카트. 자, 대포카트 있으니까 뭐 나무꾼이랑 저거 다 맞겠죠? 좋아요. 자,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해골무덤 써줍니다. 상대가 이제 골렘 덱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파볼? 야, 독이랑 파볼 둘 다 있어? 야, 너 서든데스 덱 잘못 들고 온 거 아니니? 자, 베비 드래곤. 자, 이거 무덤 찬스. 뭐야? 뭐야?
자, 바바통 굴려주고요. 아, 여기는 독, 야, 독으로 수비? 야, 저 괜찮은데? 독으로 수비하는 거? 하지만 이거 바바통이 바바가 긁죠? 와, 저런 무리데스한 덱을? 상대 스펠 덱, 아, 상대 그거 짤짤이 덱이구나. 스펠 짤짤이 덱. 저런 어이없는 덱을? 자, 그럼 이거 나도 스펠 짤짤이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쨌든 대포카트 깼으니까. 아, 잠깐만, 이거 그럼 해골 무덤 괜히 썼다. 해골 무덤 괜히 썼네요. 괜찮아. 자, 무덤 들어가주고요. 자, 바바토까지 파볼. 자, 어쨌든 베이비 드래곤이 이렇게 해주는 거랑 바바가 이렇게 살짝살짝 긁어주는 거 굉장히 약하거든요, 상대 입장에서. 자, 이거 파볼 안 맞게 앞에서 한번 힘싸움 들어갑니다. 이거 앞에서 힘싸움 들어가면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요. 상대가 이게 그 나무꾼밖에 없기 때문에 앞에서 힘싸움에도 충분히 상대가 돼요. 진짜 무덤 들어가주고요. 그렇죠. 상대 반사기가 좋다 썼기 때문에 어우, 저거 봐. 자, 이거 데미지 들어가고 있죠? 자, 이거 순식간에 무덤 데미지 한 번만 긁혀도 게임 끝이야. 그러니까 어이없는 스펠 덱 쓰지 마. 여러분들 스펠 덱 함부로 쓰는 거 아닙니다. 스펠 덱이 진짜 실력이 필요한 덱이에요. 여러분들 수비력도 엄청 좋아야 되지만 스펠 덱은 공격도 제대로 된 스펠 타이밍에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펠 덱 그렇게 함부로 쓰시면 안 됩니다. 스펠 덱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뭐야 이거? 뭐야? 와 또. 야, 이거 마지막에 게임 제대로 터질 뻔했는데? 야, 나 방심하고 있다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얼음까지 있어? 야, 너 서든데스 덱이지 이거. 자, 마지막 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판이 예능으로서 아주 손색이 없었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안 됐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이런 덱이 있다는 걸 그냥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덱은 본인이 굴려봐야 돼. 일단 본인이 직접 굴려봐야 이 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확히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 스타일에 어떻게 맞는지도 알 수 있고요. 자, 일단 이득충 들어갑니다. 감전 따위에 굴복하지 않아. 먼저 내기 전에 내지 않습니다. 감전은 버려! 자, 그리고 두 배 타이밍 오면 바로 무덤이랑 바바통 들어가주는 것도 좋고요. 자, 일 분 타이밍 오면 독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대포카트를 한번 뒤에 뽑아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시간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오, 사, 삼, 이 때 꺼내야 돼. 여기까지 기다리면 안 돼. 그럼 손해봐. 어야, 상대는 메가미니언. 자, 배드 무덤 바로 들어갑니다. 독 나왔죠? 자, 독 딱 아주 그 타이밍이 나왔어요. 아, 상대 골렘.
자, 이거 독까지 써주고요. 자, 저거 죽여줘야 되기 때문에 독까지 써주고, 자, 이쪽에 얼음마법사. 좋아요. 이거 무덤 한 타임 더 들어갈 수 있어요. 그쵸. 상대 저거 나왔죠? 나왔으면 바로 무덤 들어가 줍니다. 자, 바바토까지. 자, 이거 한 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끝내나요? 끝내나요? 못 끝내네요. 여러분, 왠지 망할 각인데요? 자, 토네이도. 자, 이제 바바토. 베이비 드래곤. 그쵸? 야, 야, 메가미니언, 메가미니언 뭐냐, 뭐냐? 야, 메가미니언 뭐야? 야씨, 메가미니언. 자, 도. 아, 메가미니언. 아, 잠깐, 이거 토네이도 써도 되나? 아, 써도 되나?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자, 일단 얼음마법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그렇지, 막았다, 막았다. 여러분, 막았어요. 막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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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막았어, 막았어. 자, 무덤 들어가자, 가자. 자, 이거 독, 독 끝내주면 조금만 긁으면 독으로 마무리할 수 있죠? 그렇죠. 독으로 마무리. Yes! 자, 이렇게 해서 골렘한테 엄청 빡세지만 <laughs> 그래도 일 분부터 했으니까 그렇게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았어. 여러분들 마지막 픽 때 진짜 못 막는 줄 알았는데도 막잖아요? 자, 이게 바로 얼벅과 토네와 해골무덤 그리고 대포카트의 위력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요 덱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그랜드 꿀deck으로 무덤deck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